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소 전문업체 결벽우렁각시입니다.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삼십사 평 아파트 쓰레기집 정리 정돈 수납을 진행합니다. 폐기물의 양은 팔 톤 정도 예상됩니다. 강아지 네 마리를 키우고 있는 현장이라 집안 전체의 냄새 제거와 털 제거, 특수소독 방역까지 함께할 예정입니다. 박스캔, 페트병, 스티로폼, 가전가구, 음식물 쓰레기 분리 수거할 것들이 어마무시하네요. 오늘 현장 투입 인원은 아홉 명입니다. 프로페셔널하게 고퀄리티 저세상 퀄리티로 감동을 드려보겠습니다.
그
구역별로 전문 인원을 배치하고 소통하며 작업에 몰두합니다. 작업 예상 시간은 대략 열두 시간 정도 예상됩니다. 정리정돈 자격증 보유자 극강의 이모분들이 오늘 현장의 포커스입니다. 고객분들이 이번 설명절을 잘 보내실 수 있게 정성을 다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설명절 되세요. 결벽우렁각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여기서 잠깐 고객님께서 김밥과 빵, 음료수까지 간식을 사오셨습니다. 현장에서도 감사함을 표현했지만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함을 전하고 싶었습니다. 맛있는 간식으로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다시 작업에 집중합니다.
막내 이모가 오늘은 유독 빠르게 정리정돈을 하고 계십니다. 사실은 오늘이 막내 이모가 생일이랍니다. 저도 오늘은 손을 더 빠르게 움직여서 일이 끝나고 막내 이모 생일 선물을 줄 생각이에요. 몰래 챙겨온 케이크와 선물은 작업 끝나고 서프라이즈 줄 생각을 하니 절로 미소가 지어지네요.
작업이 길어질수록 지쳐가지만 보람도 있답니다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